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사장님 죽이기 게임 Don't Whack Your Boss 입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시작. 이것도 어릴 때 했었는데 이거 집에서 할 때는 좀 눈치가 보일 정도의 잔인함이 있는 게임이에요.
Wrong, wrong, wrong. It's come to my...
이분이 사장이고 이게 접니다.
You'll need to...
여기 보면은 물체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상호작용이 되죠.
Again. With no overtime. Your project has to be completely redone.
이거를 이용해서 저 사장을 죽이는 거예요. 왼쪽부터 차례대로 갈게요. 왼쪽부터.
Oh, I'm gonna have to write you up again, too.
진짜 잔인하니까 잔인한 거 못 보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Just not measuring up.
어우, 근데 이거는 어우, 도망간다. 양호한 게 소리만 나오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우, 뭐야. 꺄! 도망갔다. <laughs> 어우, 피 튀기는 거 봐. 와, 진짜 엄청 팬다. 어우, 어우, 와, 와, 뭐, 어우, 노래 듣네. 아, 마음 가라앉히려고 노래 듣는 거야?
No way. No one. No.
아, 치워, 치워. 여기 보면 19개가 있는 것 같아요.
Wrong, wrong, wrong.
브로, 브로, 브로. 이번에는 5 됐으니까
It's come to my attention that you're not measuring up.
되는 거 없죠, 여기?
You'll need to stay late.
생수통. 어우, 어우. 물로 뭐 하려고? 어우. 아! 어우. 진짜 잔인하다. 헉! 밑에 쪽 구멍에서 나오는 건가, 물이? 와. 야, 이 새끼 존나 태어나네. 쌓인 게 많았던 걸까?
No wrong.
아니면 얘가 정신병자 사이코패스인 걸까?
No worry.
와, 무섭다. 자, 이게 두 번째 거. 자, 세 번째 거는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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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서랍부터 하자. 뭐야?
Stop.
Stop.
Have you lost your mind? Interrupting me in the middle of a sentence. I ask for synergy and you give me... What's that? That file shouldn't be there. You did it wrong. Again.
뭐야?
My God, that one's wrong too. How many of your files are wrong?
자꾸 뭘 하면은 또 큰일 나요, 아저씨. 사장님.
This one's wrong.
사장님.
This one too.
자극하지 마.
Wrong, wrong,
아, 이제 이거 하는 거구나, 지금. 헉!
wrong,
사장, 사장 미안해.
wrong.
아! 아우, 아우.
아우, 야, 몇 번, 야, 그만해라. 아, 야, 아, 야, 그만해. 야, 몇 번 하는 거야. <gasps> 어우, 씨. 야. 아, 목 잘렸어. 아, 진짜 잔인해. 와.
No when.
아, 이 친구 자극하면 안 돼.
No when.
무서운 놈이야. 아, 씨. 아, 저희가 어릴 때 했을 때도 역시 집에서 하면은 눈치가 보이는 게임이 많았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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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rong, wrong, wrong.
펜. 펜도 있다, 펜. 펜. 아, 아. 아우, 씨. 야, 지금 금방 간결하게 끝났네. 다른 거에 비해서. 와, 씨.
No when.
치워. 자, 이번에는 시계. 시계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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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왼쪽부터니까. 없어.
Wrong.
시계. 뭐야, 쟤는. 오! 뭐야. 조력자야? 사장이 평소에 행실이 좀 그랬나 보네. 네, 그렇다고 이렇게 죽이는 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아우, 야. 어우, 씨. 어? 사장이 정말 평소에 행실이 바르지 못했다고 하지만, 야, 이렇게까지 사람을 죽이네.
No when. No when.
무섭다. 이래서 평소에 언행을 정말 바르게 살아야 돼요. 이런 일 당할 수도 있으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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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rong, wrong, wrong.
이번에 의자인가? 의자다. 의자. 오, 야. 뭐야. 벨트? 오, 뭐야. 와, 오. 떨어뜨려? 헉! 아. 어우, 씨, 다른 의자 들고 와서 앉아있는 거 봐. 정상은 아니야, 얘도. 그 다음은 컵. 컵이다, 컵. 컵. 아, 야, 아우. 아, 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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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뭐야, 게임하는 거야? 게임하는 거야? 아, 살짝 정신병자 스멜이 좀 나네. 아, 무섭다. 가위, 아, 가위는 진짜 잔인할 것 같은데? 가위. 찌르겠지? 잘라? 아! 와! 아. 어우. 어우.
야, 가위가 미쳤다.
No when. No want.
씨. 어우. 가방? 아, 이제 이 정도는 귀엽게 보여. 저 가위 때문에. 저 이 정도 피 튀기는 거는. 어우. 닫아, 설마? 아니지? 아! 아우, 야, 그만해. 아, 아. 어우. 끝이지? 아우, 씨. 더한 줄 알고 깜짝 놀랐네.
No when.
아하. 이거, 손도 있구나, 손. 어리신 분들은 보면 안 되겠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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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좀 아찔하네. 손. 코피 났어? 어우, 야, 야, 야. 좀 친다? <laughs> 아, 끝이야? 아, 손이 제일 괜찮네. 손이 제일 괜찮아. 자, 치우고. 손까지 했고, 가위 했고, 뭐, 키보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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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키보드다, 키보드. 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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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사장, 도망가세요. 한 대 맞고. 아, 찌르지 마. 아, 아. 아. 어. 아. 아우, 씨. 와. 저 이거 못하겠는데요? <laughs> 아니.
No when.
나도 못 보겠네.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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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제 8개 남았다.
Wrong, wrong, wrong.
힘내자. <laughs> 자, 모니터. 아우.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 끝? 아, 간단하네. 간결하네. 아, 야. 씨. 이 정도면 간단하다. 간결하게 끝났다. 자. 이번에 자다, 자. 자.
No, no.
아우, 야. 야, 그래, 이 정도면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깔끔하게 죽였다. <laughs> 이제 이런 게 좀 괜찮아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떡해요. <laughs> 아, 이거 위에도 있구나. 이거 펜? 펜부터 할까요? 펜?
No, no, no.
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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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는 진짜 못 보겠다. 아! 빨리 치워. 펜은 안 돼. <laughs> 펜은 안 돼. 아우, 소름 돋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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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호치케스. 뭐야. 아, 때리는 거는 그래. 이제 이 정도는 괜찮다. 아! 뭐해?
아, 신나서 게임하는 거 봐. 아, 무서워. 이거 위에 서랍. 뭐해, 뭐해, 뭐해. 나가서 이제 도망갔어. 사장 뭐에 웃고 있냐? 어? 어? 아우, 아우. 야, 이 사람 힘이 되게 좋다. 사람, 성인 남자를 한 손으로 막. 와, 이분 헬창이시네. 성인 남자를 한 손으로 저렇게 하려면은 힘이 얼마나 줘야 되는 거야? 빡세네. 3개 남았나? 우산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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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나는 뭐지?
Wrong, wrong, wrong.
응? 놓친 게 있나?
It's come to my attention that you're not measuring up.
일단 이거부터 할게요. 이 두 개밖에 안 보이니까.
You'll need to stay late. I do anything right.
아, 이거 있다. 옷걸이. 오케이. 일단 이거 두 개 하고 옷걸이로 갑시다.
Oh, I'm You're fired.
쓰레기통. 아, 사장 마라 정신으로 나가서 도망갔어.
I'm gonna have you arrested.
도망가. 와. 와, 와. 어떻게 저렇게 맞으면서도 말투가 저렇게 태연하지?
No when.
사장도 참 정상은 아닌 것 같아. 우산. 오우, 어우, 어우. 아, 근데 우산이 저렇게까지 사람 몸을 관통하려면은 얘는 진짜 힘이 진짜 좋은 거다.
No when.
아. 자, 마지막 옷걸이입니다. 마지막 옷걸이. 자, 뭐 할 거야, 이거는? 끝? 뭐야, 꽂혀서 사망? 아, you win. 아, 이게 이렇게 끝이 있구나. 처음 봤네. 뭐 들고 있는 거니? 머리라고 해봐. 야. 아, 꿈이야? <laughs> 다행이다. 오케이. 그래, 역시 사람이 저렇게 죽이면 안 돼. 꿈이어서 다행이야. 어우, 시겁했네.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해본 게임은 사장님 죽이기 게임 DON'T WhackYourBoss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